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원금을 회복시켜드릴 12년 경력의 실전 투자 전문가 오부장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시작할 종목은 시작과 동시에 20% 가까운 하락으로 주주님들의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 카카오페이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 지난해 카카오라는 이름을 앞세우며 시장에 관심을 받고 증시에 입성한 이후 지속된 하락과 지루한 주가 조정으로 투자자들의 속을 썩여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5월 12일 최저점 85,000원을 찍어주며 전고점 대비 약 3분의 1 토막이 나버렸는데요. 이는 지난해 연말 카카오페이 주요 임원진들의 먹튀 논란이 시발점이 됐으며, 여기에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상과 대규모 보호예수 해제 등 겹악재로 주가를 8만원 선까지 끌어내렸습니다. 하지만 지난달 기관 투자자들이 499억 원으로 12거래일 연속 매수하며 주가가 반등하는 것도 잠시 2대 주주 블록딜 매각으로 다시금 신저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의 2대 주주인 알리페이 싱가포르가 지분 500만 주에 대한 기관 블록딜 수요 예측에 돌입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500만 주를 한 번에 인수해줄 구매처를 찾고 있다는 것으로, 알리페이가 가지고 있던 500만 주가 보호예수에서 풀리며 수익 실현하기 위해서이고, 블록딜에 성공한다면 4,850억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이러한 이슈로 15%가 넘는 하락 보여주고 있지만, 이는 악재로 인한 하락이나 오너 일가의 지분 처분이 아닌 그저 대주주의 수익 실현으로 인한 하락일 뿐입니다. 안 그래도 이미 우리 주주님들 적지 않은 손실 중이셨을 텐데요. 오늘 급락까지 더해져 근심과 걱정 많으실 겁니다. 오전부터 많은 문의 주시는 분들 모두 지금이라도 손해보고 매도해야 하는지 여쭤보셨는데요. 절대 손해보고 매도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차트를 보면 상장 초기 시장의 관심으로 급등과 하락을 한 이 구간을 빼고 보더라도 일정한 거래량을 보여주며 바닥 구간을 다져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주가 하락의 시발점이었던 주요 임원진 또한 물갈이하며 악재 또한 해소되었고, 대주주의 물량이 풀렸다는 건 시장의 유동성이 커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호재성 기사만 나와준다면 얼마든지 큰 폭의 상승을 할 수 있는데요. 현재 박스권을 형성하며 많은 매물이 쌓여있는 이 구간 13만원 돌파해주는 게 관건인데 바닥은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이번 블록딜 매각 할인율이 7일 종가였던 10만 6천원 대비 8.5%에서 11.8% 낮은 가격이었기에 진짜 바닥 구간은 9만 3천원에서 9만 7천원이라고 보시면 될 수 있겠고, 그래서 문의 주셨던 많은 분들에게 주가가 하락하는 오늘 같은 장에서도 추가 매수 의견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이 13만원 매물대 구간 돌파해주기 위해서는 첫째, 이번 블록딜 상대가 시장에 관심을 받고 같은 계통에 있다면 이번 하락 충분히 만회할 수 있겠고, 두 번째로 아직 언론에 공개되지 않은 추가 호재 하나만 나와준다면 문제가 전혀 없어 보이는데요. 카카오페이가 최근 금융 플랫폼 최초로 주택금융공사 보증의 일반 전월세 대출 상품 중개 서비스를 시작하며 전월세 대출 중개 상품 라인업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기관이 12거래일 연속 매수하며 주가를 띄워주었는데 이 기관의 정체가 이번 블록딜 업체와도 연관이 있다는 증권가 정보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유튜브 정책상 방송에서는 해당 정보 공개하지 못하나 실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을 통해 알려드렸는데요. 제 방송 시청하고 계시나 아직 대화방에 참여하지 않으셨다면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8062-9237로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면 단체 대화방 입장과 함께 이번 블록딜 관련 증권가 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금융 플랫폼 최초의 전월세 대출 상품 중개 서비스와 관련하여 여러분도 아실만한 기존 중개 서비스 업체와의 인수합병 이슈가 여의도를 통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정보, 여기에 매매 대응법, 여러분이 보유 중이신 종목에 관한 대응법까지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바쁜 시간 쪼개면서 힘들게 투자하셨을 텐데요. 손실까지 보시면 더욱 힘드실 겁니다. 저 오부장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단체 대화방에 입장하셔서 모든 정보와 6월 이벤트 종목까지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